모르겠다. 로아 계속 내려간다 어찌? 롤은 또 올라가고 던파 떡락했고 그냥 맨날 똑같은 것만 하니까 질려. 아 그래 뭘 해야 되나 그러고 있는데 뭐야 이거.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다롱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Enter of Gun 머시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예요? 괴수, 파일럿, 해병, 사냥꾼. 저는 사냥꾼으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가는 거죠? 이렇게요. 어이! 앗, 앗, 앗.
넌 못 지나간다.
근데 거기 사냥꾼, 사냥꾼, 거기 서게. 내려가기 전에 지식의 성전에 대한 성전에서 위대한 마누일에게 동굴의 돌을 배우는 거야 좋을 걸세. 그런 건 얼간이들한테 필요하지. 자네 말해라. 곧 죽을 자네 목숨이 기대되는군. 갑니다. 도 따위 필요 없다. 도를 믿으세요. 개나 줘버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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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미쳤다, 미쳤다. 문을 열고 열고 들어갑니다. 뭐야? 뭔데? 야! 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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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꼬라. 개꿀. 어이씨. Reload, reload. Reload, reload, 다 부셔. 뭐야 이거? 자, 위로, 위로 갑니다. 나세이, 나세이. 나세이, 나세이. 이것이 사냥꾼이다. 아야. 아, 나세이. 헤드샷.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 뭐하는 새끼 이거? 응, 죽였쥬? 아, 중간 보스 뭐 별거 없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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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얘 몇 발이 죽는 거야? 1, 2, 3. 1, 2, 3. 1, 2. 뭐야? N. 뭐 나한테 알파벳 배우라고? 싫어 이 새끼야. 나는 책 따위 필요 없다.
뭐, 와우. 신기하다. 1, 2, 3, 4, 5. 오케이. 백컷. 옆으로 1, 2, 3, 4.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오바이트, 오바이트! 뭐야? 오바이트 뭐야? 아, 상호작용이 맞다. 2였지. 오, 뭐야. 2. 와, 개 좋은 거 떴다. 아, 나와! 나와, 이 새끼야! 바닥! 그렇지. 어, 너 뭐야? 너 분할된 애였구나. 아, 미안합니다. 아이, 작작 쏴, 이 새끼야. 겁나 싸새끼네. 아, 보스야? 나 올맵 돌아볼래. 이거 겁나 할만한데? 슉? 어? 슉? 슉? 아, 슉? 슉? 어허. 슉? 아, 이거지. 오케이. 좋아. 뭐죠? 지도를 사용한 여러, 아, 와우. 열쇠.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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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개신기해. 왜 못 여는데 열쇠 있잖아. 1, 2. 아, 와, 아, 와, 아, 아, 나 갇혔다. 아, 목숨 하나. 아이씨, 겁나 아프네, 이씨. 아, 오지 마세요. 오지 말아주세요. 오지 말라고! 아, 뭔가 무서운데? 어, 뭐야? 아니었잖아. 뭔데, 이게? 오, 신기한 저. 띠리리링. 1, 2, 3, 4, 1, 2, 3, 4, 1, 2, 3, 4. 와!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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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아, 미쳤고. 하지만 체력 없고. 보이드코어 돌격소총. 간다. 뭔데? 람보야? 뭔가 같다. 뭐야? 뭐야? 어? <laughs> 속성상 육식조류 갈매기꾼.
슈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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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슉. 슈슉, 슈슉, 슈슉. 이건 이쪽, 이건 이쪽, 이건 이쪽, 이건 이쪽. 으아, 으아, 으아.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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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매기 쿤, 갈매기 쿤, 새끼만. 갈매기 쿤, 갈매기 쿤. 오, 오, 갈매기 쿤. 뭐야, 뭐야, 뭐야. 야. 갈매기 쿤, 너는 라스트. 안 돼, 안 돼! 와, 와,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한번 다른 애 해보자. 파일럿. 가자, 파일럿. 슉슉슉슉슉슉슉. 오! 오케이. 뭐야? 아, 여기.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니, 잠시만, 잠시만. 아니, 잠시만. 이거 뭔데? 액티브. 열쇠 따위 필요 없어. 패시브 어때요? 상점 가격이 내려간다. 아, 그치. 겁나 잘 피하쥬? 아유, 사기성 좋지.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 근데 뭐가 없어. 아이씨, 돈도 없는데 어떡해. 돈 있으면 총부터 샀지. 뭐야, 갑옷 얻었다. 이 방 남았지. 저 방 가자. 빠헤이! 아! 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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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 뭐 없어? 야, 난 30원 모아야 돼. 자, 이거다. 뭔데? 사건.
사건이랑 지금 이렇게 나왔단 거지? 그래, 가보자. 자, 가자! 마! 얘는 또 누구야? 뭐야? 나보러 맞는 왕자의 한자 총탄지앱. 뭐야 이거? 샥샥샥. 그 새끼 먼저 죽여야 되네. 아, 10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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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힘들다.